전쟁은 아직 시작되지 않은 듯 보였다. 하지만 수부타이는 이미 그 전장을 움직이고 있었다. 천이백사십일 년 사월 헝가리 사요강. 왕 벨라 사세는 강을 끼고 방어선을 펼쳤다. 중무장 보병과 기사단, 유럽의 마지막 방패를 자처한 병력. 그들은 이길 수 있다고 믿었다. 그러나 수부타이는 이미 그 믿음조차 허상으로 만들 준비를 마쳤다. 낮 동안 몽골군은 강을 가로지르는 다리 앞에서 지속적으로 정면 공격을 시도했다. 연합군은 이 공격이 본격적인 전투라 여겼고 스스로 진영을 무너뜨리며 맞섰지만 그 순간 헝가리군은 이미 수부타이의 전략 속에 빠지고 있었다. 첫 번째 함정 유인 공격. 어두운 밤 조용히 수부타이의 병력이 움직였다. 정찰병이 먼저 강을 넘었고 포위 기병들은 어둠을 틈타 조용히 전장 안으로 숨어들었다. 두 번째 함정 측면 포위 진입. 몽골군은 측면의 빈틈을 타고 기습적으로 전장 안으로 들이쳤다. 그 순간 전열이 흔들렸고 보병과 기병은 서로 엇갈려 흩어졌다. 지휘는 빠르게 끊겼으며 그 틈을 놓치지 않은 몽골군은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포위망을 조여왔다. 그리고 수부타이는 마지막 덫을 준비했다. 적이 도망칠 수밖에 없는 순간 그는 단 하나의 퇴로만을 남겨뒀다. 세 번째 함정 퇴로에 숨겨둔 덫. 그 탈출구는 사실 수부타이가 미리 유도해둔 길이었다. 병사들이 몰려든 그곳엔 늪과 매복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다. 살아남기 위해 뛰어든 그 길에서 병사들은 오히려 무너졌다. 살기 위해 달려든 그 길은 오히려 그들을 삼켜버렸다. 왕은 도망칠 곳 없이 고립되었으며 전장은 이미 봉쇄돼 있었고 헝가리 군은 결국 수부타이의 전술에 그대로 말려들고 말았다. 이 전투는 수부타이의 전략이 완성된 순간이었다. 그날의 강은 칼보다 날카롭고 함정보다 깊었다. 다음 편 사요강 전투 이 부 살아남은 왕, 무너진 유럽. 이 여정을 끝까지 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.